비자 스테이블코인 공격 실거래는 십 퍼센트에 불과하다. 비자 카드가 국제 결제 수단으로 부상하고 있는 스테이블코인을 저격했다. 스테이블코인 거래량 중 실거래에 쓰이는 것은 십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주장했다. 오일 블룸버그는 비자와 알리움 랩스의 통계를 인용, 스테이블코인 거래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진짜 사용자에 의해 발생한 것이 아니라고 보도했다. 비자는 스테이블코인이 널리 사용되는 결제 수단이 되는 것이 아직 멀었다는 것을 시사한다고 주장했다. 비자와 알리움 랩스는 스테이블코인 거래를 추적하는 대시보드를 만들었다. 이에 따르면 봇과 대규모 거래자들에 의한 거래를 제외하고 실제 사람들에 의해 이루어진 거래는 전체 스테이블 거래의 십 퍼센트 수준이라는 것. 사월에 총 이 점 이조 달러의 거래 중에서 실제 결제 활동으로부터 기인한 금액은 단 천사백구십억 달러에 불과했다고 비자는 밝혔다. 페이팔과 스트라이프 등 핀테크 기업들은 스테이블코인 분야에 진출해 결제 시장에서 비자에 도전하고 있다. 스트라이프의 공동 창업자 존 콜리스는 사월에 기술적 개선이 이뤄졌다며 스테이블코인에 대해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다.